안녕하십니까. 원자력 안전과 김태윤 서기관입니다.
이 인터뷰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먼저 해주시죠.
네, 이번에 미션을 반드시 성공해서 저희 원자력안전위원회 구독자분들께 간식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평소에 활용은 좀 자신이 있으신가요?
예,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로는 좀 이렇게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예, 자신 있습니다. 국내 원전 최초로 이천십칠 년 유월에 고리 일 호기가 영구정지됐는데요. 그 영구정지라는 것은 말 그대로 원전 가동을 정지한다는 의미입니다. 영구정지된 원전은 바로 해체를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해체를 위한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또 그 과정에서 안전관리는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주세요.
원전을 운영하는 사업자인 한수원은 고리 일 호기처럼 원전이 영구정지가 되면은 오 년 이내에 해체 계획서를 세워서 원자력안전위원회에 제출해야 됩니다. 해체 방법이라든가 방사선 물질 제거 방법, 어, 방사선 폐기물 그 처리 처분의 방법들이 계획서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제출하면 그 다음은 심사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 원안위에서 해체 계획서를 심사를 합니다. 해체 계획서대로 해체를 하게 되면은, 어, 작업자나 국민들이 안전이 보장되는지를 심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죄송하지만 잠깐 좀 쉬었다 가도 되겠습니까?
아,
예, 자신 있습니다. 어, 해체 계획서가 적절히 수립됐다고 판단되면은 저희 원자력안전위원회에서 심의를 통해 가지고 해체 계획서를 승인을 결정하게 됩니다. 어, 그때부터 이제 한수원은, 어, 실제 원전 해체를 시작할 수가 있으며, 해체가 시작되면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주기적인 검사를 통해 해체 과정에서 안전하게 이루어지도록 관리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몇 가지만 꼽아주세요.
해체 과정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라면은 무엇보다도 해체를 직접 하시는 종사자들의 안전, 방사선 피폭 관리, 또한 그 해체로 인한 주변 방사선 환경 영향, 또 방사선 폐기물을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중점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관리를 하게 됩니다.
네, 해체가 완료되면 그 자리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해체는 고리 일 호기가 건설되기 이전 상태로 부지 복원 공사까지 끝나야지 비로소 마무리됩니다. 이때 부지에 대한 최종 방사선 분석 결과 부지 재이용에 대한 방, 어, 방안을 첨부한 해체 완료 보고서를 검사하게 됩니다. 검사를 실시해서 이제 기준을 만족했을 시 사업자에게 운영허가 종료를 통지하게 되고, 해당 부지는 이제 다른 용도로 재이용이 가능합니다.
네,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분히 배를 넘게 성공하셨네요.
네, 미션 성공하게 됐고요. 어, 간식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어, 최초로 해체되는 원전인 만큼 고리 일 호기가 안전하게 해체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